자, 오늘은 정말 짧고 간단한 영상 하나 올릴게요. 세차를 하다가 천장에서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. 천장을 자세히 보니까 뭔가 검정색이 묻어 있습니다. 아무리 봐도 요거는 타르 같습니다. 도로 아스팔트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여기도 뭔가 묻어 있죠. 보통 타르 같은 경우에는 앞바퀴 뒤쪽 여기에 많이 묻어 있고요. 그리고 뒷바퀴 뒤쪽 요쪽에 많이 묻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바닥 쪽 요런데 타르가 많이 묻어 있죠. 저런 타르를 지우는 약품이 굉장히 많습니다. 대표적으로 타르 제거제라고 약품이 나오고요. 이게 없으면 라카신나, 뭐 우레탄 신나, 아세톤, WD-40, 등유, 경유 이런 걸로 다 지워집니다. 물파스도 지워지긴 하죠. 하지만 이 중에 쓰면 안 되는 것들은 신나류, 라카신나, 우레탄 신나, 그리고 아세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파스, 요 네 가지는 저걸 지울 수는 있지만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얘들은 너무 강력해요. 그래서 뭐 재도장한 차거나 아니면 도색이 조금 한지 얼마 안 됐다거나 얇다거나 하면 뿌옇게 뜨는 경우가 있으면, 도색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. 뿌옇게. 그러면 곤란해요. 그런 걸 잡으려면 상황에 따라서 광택으로 잡아야 되는 경우가 있고 재도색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 신나류 도장면에 안 쓰는 게 좋아요. 그러면 WD나 등유, 경유, 타르 제거제 요걸 쓰시면 되는데, 요걸 쓰실 때도 어떻게 쓰시느냐, 급하게 쓰지 마세요. 급하게 하면 안 됩니다. 설렁설렁 대충대충 세월아 네월아 쓰셔야 됩니다. 요런 타르가 묻어있다고 수건으로 빡빡 닦으면 스크래치가 나요. 보통 의식의 흐름은 이렇습니다. 이 검은 건 뭐지? 에이씨 하면서 엄청 이렇게 빡빡 문지르죠. 하지만 이렇게 해도 지워지는 건 눈곱만큼이죠. 저 같은 경우는 캠핑 다닐 때 쓴다고 경유, 등유 요런 거를 또 모아 놓는 게 있어요. 요런 거 활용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요 WD 요런 거 쓰셔도 됩니다. 먼저 이쪽에는 경유를 좀 뿌리고요. 옆에는 WD를 뿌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뿌려 두시고 가만히 놔두세요. 너무 오래는 안 놔두셔도 되고 한 2, 3분 정도만 놔두시면 됩니다. 그러면 타르가 녹아서 이렇게 흐르는 게 보이시죠? 좀 더 가까이 가면 이렇게 녹아서 흐릅니다. WD는 경유보다는 조금 덜 흐르긴 한데 얘도 지울 수는 있어요. 한 3분 정도 있다가 지워볼게요. 요거 기다리면서 다음 영상 뭐 찍을까, 요거 찍을까 저거 찍을까 이런 거 둘러보고요.
그리고 수건, 이때 쓰시는 수건은 버려도 되는, 저런 타르 같은 게 수건에 묻으면 세탁을 해도 지워지지 않습니다. 괜히 저 수건 살리려고 다른 수건까지 망치는 경우가 있어요. 버려도 되는 수건을 쓰세요. 그렇다고 키친타올이나 휴지 이런 거 쓰시면 안됩니다. 왜냐하면 키친타올이나 휴지는 도장면의 스크래치를 굉장히 잘 만들어요. 그리고 조금 남은 것들 있죠. 그런 것들은 패크를 하시거나 아니면 컴파운드 마무리급 그런 걸 쓰셔서 살짝만 지나가 주시면 없어집니다. 왜냐하면 큰 건 다 지웠고 도장면에 붙어있는 거의 얼룩처럼 엄청 얇게 붙어있는 부분만 지워주는 거기 때문에 금방 지워요. 자, 타르도 오래되면 잘 안 지워집니다. 완전히 녹여서 지우는 건 힘들고요. 그래서 최대한 녹일 부분 녹이고 나머지 자국 남는 부분은 페클이나 컴파운드 이런 걸로 살짝만, 정말 살짝만 지나가주면 깨끗하게 이렇게 없앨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타르 지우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는 불려라. 등유를 쓰든 경유를 쓰든 뭘 쓰든 약간 불려서 부드럽게 닦아서 지우시는 게 도장면에 데미지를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요만큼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부품이 왔어요. 인터넷으로 주문한 컵홀더 부품이 왔습니다. 잘 부러지는 부분이 여기가 이렇게 잘 부러지죠. 요거 교환 작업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